안녕하세요. 홍하 팔달 홍지승입니다. 제가 팔씨름을 하면서 역대 학생부들을 생각해보면 특출나게 강했던 선수들이 몇 명 있거든요. 학생부 최강자라 불렸던 그런 친구들 말이죠. 그런데 현재 누가 과연 학생부 중에서 가장 강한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한 학생, 학생부 최강자, 짜잔!
현 학생부 최강자 정시원, 팔씨름 소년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접니다. <laughs>
최근에 일본 대회를 나갔잖아.
아, 맞아요. 이번에 전일본 대회 나가서 유이십삼 밑에 전체급 우승하고 돌아왔습니다. 압도적으로 하고 돌아왔습니다.
압도적으로 통합해서 지금 학생부 최강자라는 거예요. 어땠어, 일본 대회 가니까?
아, 처음에 만난 친구가 조금 세긴 했는데 그 친구도 그냥 제가 유난히 세더라고요.
최근에 학생부 대회 나가서 성적이 좀 어때?
어, 나갈 때마다 그냥 일 등 하고 있고, 예전에는 제가 아, 나 이 친구한테 질 수도 있겠는데 라는 마음을 든 적이 있는데, 요즘은 어?
아, 지금은?
내가 이 사람까지 이기는데 얘한텐 절대 안 지겠다. 학생부가 아닌 프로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제 학생부는 정리했으니까 이제 프로다. 근데 굉장히 기대가 돼요. 왜냐면 예전에 학생부 최강자들을 보면 다 프로 레벨에서 이제 프로 선수들을 많이 이기기도 했고 그 경기 결과를 많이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그 학생부 최강자들이 항상 이제 목표로 했던 프로 탑랭커들을 이제 정리를 하려고 잡으려고 준비를 많이 하다가 그거까지는 다 실패를 한 경우가 많았는데 얼마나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시온이 별명이 그 인스타그램 그 아이디가 바퀴잖아, 바퀴. 어, 바퀴를 좋아해서 그걸로 하는 거야? 아니면 이유가 있는 거야?
세계 최강 고등학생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거기에 있는 강자들을 대하는데, 나도 러시아, 미국의 다른 고등학생들을 봤는데 어?
음.
저 사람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내가 이기겠다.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제가 바퀴라는 이름으로
음. 세계 최강의 고등학생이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구나. 맞지?
네, 네.
그리고 자신 있고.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바퀴 만화를 보면 그런 말이 있거든. 이 심금을 울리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남자로 태어난 이상 어, 한 번쯤 꿈꾸는 지상 최강의 사나이, 알지 않아?
알죠. 남자로 한번 태어났으면 모름지기 일 등 한번 해봐야지.
음.
세계 최강 돼봐야지.
아, 어, 처음에 팔씨름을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아, 제가 처음 팔씨름 했을 때도 이게 아니나 다를까 <laughs> 제가 어느 날 핸드폰을 딱 보는데 지승이 형 유튜브가 딱 뜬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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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
어, 진짜로 다 지승이 형이 현승민 선수와 그때 당시 중학생이었던,
아, 아, 그 실비스에 올라왔던 그 영상을 본 거구나.
네, 그 영상을 딱 봤는데 어, 지승이 형은 뭐 워낙 유명하시니까 당연히 알고 있었고, 현승민 선수를 보고 어? 쟤 누구지? 아, 저 사람 어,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아, 진짜?
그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 승민이를 보고 약간 동기부여를 가진 거구나.
네.
팔씨름에 어떤 재미를 느끼고 하고 있어, 지금?
생각보다 기술도 다양하고 사람들이 화끈하게 넘기는 거, 이게 남자 자존심 아닙니까 또.
아, 그치, 그치.
아, 이거 내가 좀 재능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시작해볼까. 또 시작하면 제대로 하는데 노력해서 원하면 항상 해냈어요. 이걸로 내가 어디까지 부딪힐 수 있나, 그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자. 학생 시절일 때 나는 팔씨름을 못했단 말이야. 성인 돼가지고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훈련을 하면 딱 하루하루 막 회복이 되고 뭔가 힘이 강해지는 게 느껴지고 그런 게 좀 커?
아, 근데 제가 아직 어린 시절밖에 경험해보지 못해가지고 모르겠지만 저는 학생들 사이에서도 회복력이 좋고 지구력이 좀 더 좋아요.
아, 그걸 모르겠구나. 아, 어, 어.
힘이 좀 더 잘 붙고.
그리고 훈련을 막 하면 성장하는 게 막 느껴져?
아, 이번 주보다 다음 주가 더 세고.
아, 그래? 아, 진짜 부럽다. 어, 그리고 팔씨름 선수로서 약간 목표가 있어?
아, 저는 스물다섯 살 이전까지 대한민국을 정리하고 와프 나가서 우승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일단 학생부 최강자 정시온 선수와 또 훈련도 해보고 또 얘기를 또 한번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자, 아미노리진도 한 번 먹을 때 두 개씩 먹어야 돼. 어, 나도 두 개 먹어. 어, 근데 확실히 두 개 먹어야 비알비 부스터. 어, 시온아, 평소에 그 운동하기 전에 어떤 거 먹어?
어, 일반 부스터 가루도 먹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카페인이나 다른 음- 에너지 음료로 대체할 수 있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아르기닌이라든가 베탈라닌 같은 거는 대체를 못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그, 그 중에 좀 퍼포먼스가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고 지구력을 좀 중요하게 여겨서 베탈라닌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구입해서 한두 스쿱씩 운동 전 한 이십 분 전쯤에 먹고 있어요.
음, 음. 어, 챙겨 먹고.
이게 다 먹었어요, 이미. 다 먹.
아, 또 훈련할 때 먹는 게 또 이게 부스터?
네, 설탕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이거랑 같- 저거랑 같이 이렇게 흔들어서 먹습니다.
어.
뭐. <laughs>
역대 학생부 최강자들이 몇 명 있잖아. 떠오르는 사람들이.
네.
뭐 돌이켜보면 뭐 오동표 선수, 현승민 선수, 아 그리고 홍정환 선수, 김세현 선수, 이현준 선수도 강했고 권준영 선수도 되게 강했고 잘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최강자가 바로 누구지?
그리고 이제 홍정환 선수, 그게 바로 접니다.
어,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역대 최강자들을 다 모아서 한 자리에 모아서 그때의 기량으로 붙은다면 누가 과연 가장 강할까?
어, 아무리 생각해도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했지만 저는 제가 제일 셀 것 같습니다.
어. 와, 역시 이 학생부의 그 이런 자신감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역시 최강자답게 이런 자신감이 있고, 저도 항상 궁금하긴 해요. 옛날에 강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전 시대에 강했던 사람들 이게 다 모아서 팔씨름을 하면 누가 과연 강할까?
저는 압도적으로 우승할 자신 있습니다.
이야, 어, 웨이트는 약간 워밍업 정도만 하면 돼. 안 해도 되고.
훅 쓰는 지승이 형 너무 무서운데.
어, 잘한다. 자세 좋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시온이 너가 스쿼트 옛날에 잘하지 않았어?
욕해야. 아, 스쿼트 잘하긴 <laughs> 아니 적당히 했어요. 많이는 못하고 이백에서 이백십 정도 들고.
아, 이백 이상 하지 않았어? 와, 적당히가 아니지. 엄청 센 거지. 근데 하체가 되게 이- 약간 빵실빵실해요. <laughs> 팔씨름이 강해지기 위해서 제일 비중을 주는 거.
저는 손목이에요 지금.
이렇게 두꺼운 핸들을 쓰는 거야?
무제한들에 비해서는 체급이 낮으니까.
음,
근데 무제한급이나 재능이 좀 피지컬이 상당하신 분들은 손이 진짜 두꺼우셔요.
두꺼운 사람 많지.
근데 저는 무제한도 잡고 싶기 때문에 이 몸무게로 두꺼운 핸들로 하는 편입니다. 두 개에서 다섯 개 사이 중량을 늘리시는 게 좋아요. 원 알엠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세네 개 할 수 있는 중량을 늘려라.
음,
우리는 상대를 가지고 wrist curl을 할 게 아니에요. 원 알엠처럼 뭐 젖먹던 힘까지 쫙 써서 하는 거는 대회에서 나오기 힘들어요.
음, 음,
그럼 평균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구십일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 정도 그 사이의 힘을 자주 낼 수 있어야 되는데, 전 그래서 한 세 개 정도에서 네 개 정도 사이 중량을 계속 늘리는 편이에요. 어?
음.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제일 좋아하는 거야?
옆으로 잡고 이 상태로 올려요.
음,
이러면은 근데 팔씨름 할 때는 이렇게까지 팔이 되는 경우가 없어요. 여기다가 팔, pronation ball을 갖다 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치팅을 많이 써요.
음. 아, 어, 그치.
그래서 저는 pronation ball 할 때 여기 이 검지 파트 쪽으로 이렇게 내리는 편이에요. 이러고 이러면은 치팅도 못 쓰고 잡아놓고 중립 상태에서 잡아놓고 얼굴까지 들어 올려서 공격각으로
음.
이쪽 검지 파트 쪽으로 내려오게 잡아놓고 공격각으로 해서 내릴 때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전 여기까지 내려요.
아, 아, 약간 공격형 pronation을 하는 거구나. 프레스가 굉장히 강하잖아.
프레스 자체가 강해지고 싶으면은 저는 up이었어요. 세팅해서 못 먹으면은 프레스는,
아, 그치. top을 잡아야 그게 가능한 거니까.
왜냐면 top, 다른 top roll과 훅과 다르게 프레스는 일 초 만에 끝내야 되는 기술이니까 시작부터 잘해야 되더라고요.
음, 음. 아, 맞아, 맞아.
홍지승 거 아니야. 저한테 딱 이 말투 똑같이 물어봐요. 아, 지승이 형 유명하지.
아,
팔씨름 해봤냐? 아, 해봤다. 뭐, 뭐 네가 이기냐. 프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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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육 킬로그램 이제 출전을 진짜 많이 뺐습니다.
프로. 아, 진짜 엄청 많이 뺀 거네.
<laughs> 제가 저번 마지막 국대를 프로 나갔을 때 백십 몇 킬로였거든요.
백십몇 킬로 했다고?
<laughs> 거의 백십 킬로그램 초반대였거든요.
어.
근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세요.
아, 진짜?
중, 일단 웨이트 중량도 늘었고 그때 못 이기던 사람들을 지금은 이기고, 이번에는 이거 나 아니면 일 등 할 사람 없는데 싶어서 나왔습니다.
지금 이고. 좀 자신 있어? 멋있다.
아마 지승이 형만 안 나오면 제가 무조건 일 등. <laughs>
학생일 때 프로에 나오는 선수가 진짜 몇 없었거든요. 학 프로에 나와서 우승했던 사람이 있었나?
단 한 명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치. 어, 내 기억에도 학생부 선수들이 어, 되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했지만 학생부일 때 프로 부분에서 우승한 사람은 아직 없었던 것 같거든요. 와, 이번에 더 기대가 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또 한번 실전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와, 와, 근데 확실히 이 학생에서 느껴질 수 없는 그 단단함이 있어요. 확실히, 확실히 있어.
아, 확실히 다리는 다르네요.
아, 서로 칭찬해주기. 와, 이게 학생이라고 이게. 와. 하나, 둘.
와, 와, 아 이걸 어떻게 이기냐. <laughs>
학생인데 좀 긴장을 하게 돼요. 이 뭐라 해야 되지? 사이드 이 감각이 진짜 좋아요. 이 왜 학생부에서 최강자인지 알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내가 쉬면 안 되지. <laughs> 둘, 셋.
느껴주세요.
어, 안 다치게 조심해. 간다.
우와, 와.
이게 제가 팔씨름 좀 권태기가 와가지고 팔씨름을 오래 쉬었다가 또 깔짝했다가 또 쉬었다가 이걸 반복하고 있는데 좀 열정의 불꽃이라 해야 되나? 싹트게 하는 친구가 몇 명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정시훈 선수예요. 경기 보면서 경기들을 너무 화끈하게 하고 잘하니까 와, 저렇게 나이 어린 친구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약간 좀 분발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약간 동기부여를 만들어주는.
어, 저도 그거 경험해보고 싶어요. 그, 그, 어, 형, 그 형님의 open top roll.
아, open top roll 오케이. 이게 아직 어색하긴 한데.
아, 오픈 당하겠다 이거.
오케이, 하나, 둘, 셋. 간, 간다.
네. 와! 들어가. 와, 스트랩 못 걷는데 공간이 도는 느낌이 들어요. 씨.
괜찮아.
와. 와. 와.
예.
아, 왜 성민이 형이 날아간지 알겠네. 왜 성민이 형이 날아가는지 알겠구만 이거. 어? 안 열릴 자신 있는데 했는데 항상 open top roll한테는 아, 열리네요.
좀 방향, 방향이 좀 특이하긴 하지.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어, 계속 넘겨, 넘겨줘. 야, 됐다. 어, 계속, 계속 힘줘줘야지. 자, 자, 천천히 갈게. 간다. 오케이, 썸네일 나왔다. 자, 국대 선발전 이제 얼마나 남았지?
삼 주 좀 안 남았어요.
마지막 각오.
자신 있어서 신청했고 확신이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나오시는 선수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열심히 해서 일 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회장에서 뵙겠습니다.